전 간략하게 음식 설명 한번 진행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French rack 뼈 등심과 흑돈 오겹살 부위, 여기 앞쪽에 있는 근육이 등심 덮개살이라고 해서 소고기 부위로 따지면은 새우살하고 같은 부위입니다. 오겹살은 제가 껍질 제거해서 껍질구이하고 양념구이 두 가지 형태로 준비해 드릴 겁니다. 바로 커팅해 드릴게요.
아, 소리가 너무 맛있겠다. 이게 지금 French rack이죠?
네, French rack 뼈등심.
네, 미리 예약을 해야지만 드실 수 있는.
네, 최소 하루 전에 예약해 주셔야 가능하고요.
이렇게 직접 사장님께서 예, 직접 구워주십니다. 이렇게.
알겠습니다.
이거는 지금 뭐 하는 건가요?
어, 이거는 저희 코스 마지막에 양념구이 나가거든요.
네.
그래서 미리 한번 구워서 이제 맛을 좀 끌어 올려놓고, 네, 마지막에 나갈 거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어, 먼저 드린 부위는 제가 껍질구이 준비해 드렸습니다. 껍질구이는 앞에 종지에 노란색 분말인 황태 소금에 찍어 드시면 되고요. 이 소금이 염도가 굉장히 낮게끔 저희가 만든 소금입니다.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많이 찍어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.
음.
감사합니다.
먼저
저희 와인 따라야 되지 않을까요?
신경을 못 쓰고 있었어요.
아, 예, 괜찮습니다.
고기 먹는다고.
뭔가요, 와인은?
와인은
두 개네요.
네, 이누키용 라야 크루즈 에르미타주 십칠이랑 어, 지금 케이마스 에스에스 셀-, 어, Special Selection을 네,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거는 사실 원래 이런 이제 과실 중심 캐릭터랑 원래 되게 주시한 이제 뭐 돼지고기랑 잘 어울려서 이걸 한 건데, 어, 이게 성격이 이제 케이마스가 좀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에스에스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그대로 갈지가 궁금해서 아까 매니저님이랑 얘기하다가 이걸로 골랐고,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시라는 보통 이제 얘기하는 게 오리랑 양이랑 원래 매칭 많이 시키긴 하는데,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과시 중심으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시라에 막 엄청 힘이 있는 부 느낌? 이런 게 좀 없어서 네, 돼지고기랑 매칭시키면 좋아서 오늘 이렇게 매칭시켜 보려고 가져왔습니다.
저도 한 입.
앙해죠, 앙. 아이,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앙.
한 입만? 한 입만?
패션 내지 마.
잘 어울리네요.
돼지고기가 이제 뭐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제 무게감이 좀 있잖아요.
음.
이렇게 좀 과시 중심적이고 이제 입에서 볼륨감이 어느 정도 있는 애들이랑 먹으면 되게 좋아요. 근데 이제 제주오라방 고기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프랑스에서 되게 고급으로 쓰는 돼지들은 다 오백 킬로그램가 넘거든요. 근데 그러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름을 먹어도 물같이 되게 깨끗해요. 근데 지금 사실 한국에서 돼지를 먹으면 대부분이 물리고 좀 무거운데 제주오라방 거는 그렇지가 않아요.
이번에 드리는 부위도 등심구이 준비를 했고요. 청란 노른자를 어란처럼 염장해서 만든 소스고요. 좀 고소하고 짭짤하게 드시게끔 준비했습니다.
이런 디테일.
저도요. 매니저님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어떻게 먹, 먹으세요 하라고 이게 좀 알려주는 곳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게 얼마나 이제 자기가 이제 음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진심이 담겨 있냐라는 이제 말과 같은 말이니까.
그치. 맞아, 맞아.
지금 위에 곁들인 소스는 보리된장 소스입니다.
다리를 살짝 올려서.
음. 지금 리액션이 진심이신지 제가 <laughs>
엄청 진심이. 저희가 어디 가서 만약에 왔으면 영상 올리지도 않을 겁니다.
네.
오지도 않겠죠, 이제.
맞아, 이 친구들 오지도 않겠어.
예.
저희는 뭐 여기 좋아하고 몇 번 오고 저희 뭐 영상에도 계속 언급했던 집이기도 하고요.
좋아하니까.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셔가지고 저희가 워낙 계속 언급을 하니까.
아. 그러면 구독자분들 오시면은 콜키지는 무료로.
어?
어, 방금 약속하셨습니다.
아.
한 번 더 해주시죠, 한 번 더.
<laughs> 아, 우리 구독자분들 오시면은 콜키지는 제가 무료로 진행하겠습니다.
아, 구독자만 무료.
오, 감사합니다.
예.
약간 충동적이었던 거죠. <laughs>
어차피 처음 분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희가.
근데 한번 있으셨어요. 저희 가게에 한번 오셨다가 어, 지금 리우디 가, 가기 전에 온 거라고
음.
음.
말씀하신 분 손님이 한 분 있었어요.
갈비대인가요?
네, 지금 드린 건 이제 늑간살 준비해드렸고요. 젓갈 양념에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. 와인이랑 어울릴지는 <laughs> 모르겠는데.
뜨거운 거 잘 못 드시는 각도님.
제가 이 늑간살 갈비뼈 드리면 다 말씀이 없어요.
그죠?
아, 그죠.
네.
<laughs>
뼈 있는 거 뜯을 건 진심이에요.
원신 돼야 돼요.
그치.
이렇게 다 같이 한 번씩 곁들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자유롭게 한번 드시고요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야, 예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오시면은 아까 이제 얘기하셨던 것 중에 이제 와사비 올려 먹어라 라고 하신 거 있고, 이제 뭐 청귤 이거 이게 즙 짜 먹으라고 하신 거 있는데 전혀 과한 거 없으니까 아 이렇게 하라고 시키면 많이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오이씨, 잘 보인다. 식혀서 드세요, 식혀서. 와, 많이 뜨겁다, 많이 뜨겁다.
뜨거운 잘 못 드시나 봐요.
뜨거운 거 잘 못 드시는 각dom님. 저희가 아까 전에 와사비 이야기도 나오고 뭐 이야기했지만 그 이것들이 맵지가 않거든요.
음.
저희 둘이 진짜 맵찔인데,
나 매운 거 잘 먹어.
네, 저 맵찔인데 야, 진짜 전혀 안 매워요. 그래서 혹시 매운 거 좀 못 드시더라도 그냥 드셔도 진짜 아까 와사비 이야기 했듯이 뭐
매운 게 뭐 있어요 이게? 와사비는 맵지가 않잖아요.
못 드시더라도 드시라고.
이렇게 객관적이지 못합니다, 평가가.
야,
이러면 안 돼. 와인을 마시는 사람은 이렇게 객관적인 평가를 해야 된다고요.
음, 알겠습니다.
맞죠? 근데 왜 호박 하나밖에 없는데 혼자 다 먹는데? 우씨. 대망의 케이마스.
음, 좀 더 가까이 떼자 이 친구.
제가 이렇게 좀 손다운 <laughs> 충분해요.
음,
다들 이거 모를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. 먹고 빨리 평가해 주시죠. 그 밑에 케이마스는 지금 저희가 달라졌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평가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이게 약간 제가 그때 뭐 뭐지 미국 피노라고 했지.
음, 맞아.
그만큼 힘 완전 풀어가지고 진짜 좀 그랬는데, 이거는 저희가 그래도 힘이 어느 정도 가지고 가는 큐베잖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해가지고 바티벙커 갔다가 샀는데 어떤 것 같습니까?
예전만큼 아닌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?
좀 떨어지는 것 같아. 옛날에 그 뭐래 입을 꽉 차는 그런 파워풀한 느낌이 뭐, 아, 그거보단 나아.
성격은 비슷하게 들... 아, 그 밑에 거보다?
밑에 거보다 확실히 나아. 그 덩치 약간 이런 것도 좀 줄었고
참 그거 뭐 안타까운 일인데.
확실히 편하게 마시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는 느낌이 들어.
케이마스는 원래 엄청나게 또 힘있게 가져간 집도 아니었으니까.
음,
근데 박하사탕 느낌은 여전하네요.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막 일반 뭐 막 돼지고기 먹으러 가잖아요. 가가지고 와사비랑 드세요 해가지고 와사비 먹고 나서 와 이거 뭐 그렇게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이런 돼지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 그렇게 육향이 강한 돼지도 아니니까. 근데 여기는 그 돼지고기 자체가 되게 육향이 좋고 맛 자체가 되게, 되게 좀 깊은 느낌이라서 진짜 이렇게 재료 하나하나 매칭시킬 때마다 다 새로워요.
음,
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솔직히 이거 rack 지금 큰 거 세 개 시킨 거면 사실 양이 작은 것도 아니거든요. 근데 둘이서 이렇게 먹는 게 전혀 질리지 않게끔 즐겁게 먹어지는 거 보면
확실히 맛있죠.
네, 진짜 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비노이스타 구독자라고 하면 네, 저희 네, 콜키지 무료로 하니까 구독자 보여주셔야 돼요.
콜키지 무료?
이게 보여, 이게 인증해야 돼. 인증 안 하면 안 돼.
이거 벌써 인정해. 당연히 인정해야지.
인증, 인증해야지. 어, 저희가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. 지금 이제 French rack은 무조건 하루 전날 예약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고기 뭐 아까 보셨겠지만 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거 다 이제 일일이 이제 다 케어해 주시고 구워 주시고, 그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 이제 구성이나 이런 것들도 다 생각해 놓은 거를 저희한테 한 점 한 점 주시거든요.
케어해 주시지.
이거 완전 그냥 오마카세죠.
맞아.
네.
네, 십오만 이천 원이거든요.
둘이가 작게 먹는 편도 아니란 말이에요.
맞아.
저희가 둘이서 일 점 이 킬로그램를 먹고 지금 배가 불렀어요. 지금 한 잔씩 남았거든요.
맞아.
저희가 사실 뭐 어디 소개 잘 안 하거든요. 먹고 정말 마음에 들어야 말을 하는 곳들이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가 초창기 때부터 저희 뭐 이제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나아지고 있지만 초창기 때 저희 진짜 엉망진창일 때도 <laughs> 그때부터 얘기를 계속 언급했던 곳이에요.
맞아.
네, 여기는 진짜 많이, 많이 언급했었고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매니저님이랑 즐겁게 네, 마-, 먹고 마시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남은 거 먹고.
네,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빠이빠이.